SoundPEATS 에어4 라이트는 블루투스 5.3을 지원하는 무선 이어폰으로 고음질 오디오와 AI 통화 소음 감소 기능을 제공합니다. 13mm 드라이버와 LDAC 코덱 탑재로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20Hz부터 40,000Hz까지 넓은 주파수 응답 범위를 자랑합니다. 멀티포인트 연결이 가능해 여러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고 볼륨 조절 기능을 지원해 편리합니다. IP 등급 방수 기능으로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는 착용감에 따라 이어버드가 잘 빠질 수 있어 귀 모양에 맞는 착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 TV 박스 2025 T95 플러스는 최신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를 탑재한 미디어 플레이어로 올위너 H616 quad-core CPU와 말리 G31 MP2 GPU가 장착되어 HD부터 6K 골뱅이 30Hz까지 고화질 영상을 지원합니다. 4GB DDR3 메모리와 최대 128GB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원활하게 저장하고 재생할 수 있으며 듀얼 와이파이 802.11 N 2.4GHz 및 5GHz를 지원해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합니다. USB 포트 2개와 TF카드 슬롯으로 확장도 가능하며 HDR10과 HLG HDR 표준으로 선명한 화질을 구현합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넷플릭스, 유튜브 등 인기 인터넷 서비스와 IPTV 기능을 모두 지원하지만 사용 후 일부 사용자들은 스펙 대비 간혹 버벅임과 블루투스 사운드 끊김 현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빠른 배달과 정확한 배송은 만족스럽다는 평입니다. KINHANK K36 레트로 핸드 헬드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500nit IPS 스크린과 640x480 해상도로 선명한 게임 화면을 제공합니다. 16,000개 이상의 고전 게임을 내장하고 있으며 WorkOS 기반의 오펜딩리누 운영체제를 탑재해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갖췄습니다. 3500mAh 대용량 배터리와 Type-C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한국어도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높은 품질의 플라스틱 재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USB 통신과 와이파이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리뷰에서는 좋은 재료와 완성도 높은 제품 미학을 높게 평가하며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